날짜를 세다가 달로 바꿨어요. <laughs> 오늘 이 얘기를 꼭 여쭤봐야 되겠어요. 이재명 시장이 대표에 나올 듯 말 듯 하다가 결국 안 나왔지만 대단히 큰 주목을 받고 나오지 않는 것으로 결론 지어졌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꼽사리로 같이 결혼된 게 뭐냐면 언론에서 정청래조차, 정청래도, 정청래까지 이렇게 <laughs> 붙어서 의원님도 나올지 모른다 라고 하는 이야기가 많이 거론됐어요? 나오십니까? 당대표에?
그 안 나오겠다고 한 전날 전화가 왔어요. 이재명 시장한테. 그래서 저보고 그래요. 아니, 정 의원님 어떻게 할 거예요?
아, 본인이 안 나가겠다고 발표하기 전날 이재명,
전날. 아니, 정 의원님 어떻게 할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대로 또 물었지. 이 시장님 어떻게 할 거예요? 이렇게 <laughs> 물었어.
예.
그랬더니 뭐 이런저런 얘기를 쭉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때까지만 해도 확정적으로 얘기를 안 하더라고. 그래서 제가 이재명 시장 나가면 내가 열심히 돕겠다.
어떻게,
그랬더니 도움받는 걸 거절을 하네.
아니 근데 이재명 시장이 뭔가 낌새를 채고 그런 거 아니에요?
무슨 김새를요?
내가 도와야 될 처지구나. 뭐.
본인의 생각은 뭐 100% 잘 모르겠지만 성남시장을 그만두고 당대표에 나가면 당대표가 될까봐 굉장히 걱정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저 1등 만들어주지 말고 2등만 만들어주세요. 성남시장도 해야 되거든. 이렇게 할 수는 없지 않냐. 그래서 당대표냐 성남시장은 겸직할 수 없다. 그러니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된다. 이런 엄청난 정치적 조언을 제가 했죠.
그러면은 이재명 시장이 빠졌기 때문에 이제 그럼 본인은 혼자 나가는 겁니까?
그건 제가 알 수가 없어요.
그럼 누가 하나요?
이런 거 있잖아요. 내 마음 나도 몰라. 뭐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내 마음 나도 몰라. <laughs> 아니, 당대표 그 선출 룰은 본인에게 지금 유리합니까? 불리합니까?
원래 6개월 전 입당 당비 3회 이상 납부거든요.
네, 권리당원.
권리당원. 근데 6회 이상으로 했죠. 이번에.
그러면 작년 말에 대규모로, 올 초에 대규모로 그 입당한 분들은 해당 사항이 안 됩니까?
거의 해당 사항이 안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아, 그래요?
매달 이렇게 칼같이 빠져나가는 사람들이 거의 없습니다. 제가 확인한 바로는.
그렇겠죠.
그래서 저한테 지금 쪽지 문자로 오는 것이 의원님 저 사회 납부로 나오는데 두 달치 한꺼번에 내면 안 돼요? 이렇게 오기도 합니다.
안 되죠.
예전에는 됐어요.
아, 그래요?
예전에는 1,000원씩 냈으면 뭐 6,000원 내고 그러면 인정해주고 이렇게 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원천 불가하는 걸로.
권리당원 대규모로 입당해서 10만 명 됐던 그분들은 지금 이번 당대표 선거에서 그 투표권 행사하지 못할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
네. 전국대의원이 45%, 권리당원 35%니까 굉장히 비율이 높은 겁니다.
예.
일반 조사, 일반 여론조사, 일반 국민 여론조사 15%, 일반 당원 10% 이렇게 돼 있거든요.
예.
지난번 온라인 입당 열풍 때 들어온 10만 명으로 치면 제가 봤을 때 권리당원 자격을 유지할 가능성이 있는 사람은 제가 봤을 때 10%? 20% 넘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게 의원님한테 불리해요?
권리당원은 온라인 입당으로 자발적으로 입당한 사람도 있지만 그 사람들보다 실제로 더 많은 숫자가요. 각 총선을 앞두고 권리당원 투표가 그 경선에 적용되니까 각 후보 진영에서 모집했던 권리당원 수가 훨씬 더 많고,
이렇게 얘기가 길면 안 나오시는 거예요.
본인이 나가봐야 당선될 가능성이 낮기 때문에 조용히 있을 것이다라고 얘기인가요? 아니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뭐 당대표 나가라 뭐 하라 하는데 처음에는 저는 그냥 그러려니 별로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리고 이제 이재명 시장이 또 나갈 듯 하니까 요구가 적었어. 그래서 이재명 시장 나가라 하더니 이재명 시장이 딱 끊으니까 다 저만 쳐다보고 있어요.
누가 다 쳐다보고 있다 그래요? <laughs>
어제 부산에 강연이 있어서 KTX를 타고 이렇게 갔는데 부산에 딱 내리려고 이제 중간 통로에 딱 섰어요. 근데 이제 어느 분이 딱 봤어요. 그러면 예전 같으면 아이고 정청래 의원이시네 뭐 어쩌고 이렇게 인사말을 할 텐데 눈이 딱 마주친 순간 뭐라고 하냐면요. 당대표 나가실 거죠?
아니, 사례 하나잖아요. 그건 사례 하나.
딱 하나인데 그 하나밖에 생각을 안 해.
<laughs>
그래서 100%야 지금.
아니, 그럼 당대표에 출마한다면 언제까지 결정해서 공식 선언을 해야 되는 거죠?
27일, 28일 이틀간 후보 등록입니다.
아니, 그러면 다음 주 수요일 날 방송에 나오실 때는 마음이 결정된 상태로 나오겠네요?
제가 인생을 살면서 제 마음을 제가 이렇게 모른 적이 처음입니다. 왜냐하면 아니 뭐 국회의원도 아닌데 또 원외가 대표를 하는 것은 굉장히 불편하고요. 그리고 대표직을 수행하기가 거의 어려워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국회 여의도에 있는 어떤 상층 중심의 그런 국회의원이라든가 고위 당직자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아니라 그렇지 않은 우리 당원들이 요청하는 것이 장난의 도를 넘었어요, 지금. 장난이 아니야. 그래서 누가 나에게 이 길을 가라고 말하지는 않았지만 혼자 느끼는 혼자만의 사명의식, 소명감 이런 게 실제로 있어요. 그래서 하얀 밤을 지새우고 있습니다, 지금.
그냥 주무세요. <laughs>
잠이 안 와.
다른 그 당대표 후보들한테서 무슨 우리 진영에 와서 좀 도와달라거나 아니면 그런 건 없어요?
추미애, 송영길 둘 다 전화가 왔죠.
전화 와서 뭐라고?
내가 나갈지도 모르는데 나한테 이렇게 얘기하는 건 경우가 아니잖아요. 내가 이렇게 얘기했지.
둘 중에 한 사람을 도와준다면 누굴 도와주시겠어요?
아니, 한 번 더 출마 선언했잖아요. 김상곤.
김상곤.
별 생각 없어요, 저는. 거기에 대해서.
내가 아니면 다 관심 없다?
나중심적 사고를 항상 하잖아.
<laughs> 그 셋 중에 그나마 낫다 싶은 사람 없어요?
내가 만약에 안 나가기로 결정되면 좀 나은 사람이 눈에 보이겠죠.
지금은 본인이 제일 낫나요?
그거 당연한 소리지. 나 말고 누가 있어요, 지금?
누가 박수 쳐! <laughs>
여러분 잘 생각하셔야 되는 게, 제가 폭풍 집필을 해서 원고를 다 끝내고 한 꼭지만 딱 남았어요. 뭐냐면 2017년 대선 어떻게 이길 것인가. 그것만 원고지 20매 분량이 딱 남았는데, 거기에 보면 당대표 역할 이란 그 조그만 또 꼭지가 있어요. 이번 당대표 선거는 어떤 선거였냐면 다 얘기할 때 아, 흥행이 안 될 것 같다. 흥행이 되는지 안 되는지 앞으로 두고 봐야죠. 그것도 언론의 못된 프레임 장난이에요. 두 번째가 뭐냐면 관리형 대표여야 된다. 그리고 조용히 치는 게 낫다. 이 세 가지거든요. 진짜 찝어내지 않고 있는 게 있어요. 이번 당대표가 되는 사람은요, 원칙과 진보와 개혁과 이런 부분에 충실한 사람이 돼야 됩니다. 왜냐하면 대선 후보로 뽑히는 사람은 유연해야 되거든요. 때로는 오른쪽으로 행군하고 외연을 확장해야 되는 역할을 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당대표가 그렇지 않은 사람이라면 원래 지지했던 핵심 지지층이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우리 같은 사람 필요 없는 거 아니야? 그럴 때 당대표에게 자유롭게 중원에 가서 오른쪽에 가서 싸우세요. 내가 왼쪽은 지키겠습니다. 하는 역할을 당대표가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냥 지금은 언론에서 당에서 관리형, 조용히 관리만 잘하면 된다. 이것만 얘기하고 있어요. 당대표가 어떤 사람이 돼야 되는지를 얘기하지 않고 있어요. 그런 면에서 봤을 때는 정청래다. 나는 이렇게 생각하지. <laughs> 아니, 김총수는 제가 이 생각하는 이 시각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그건 일리 있는 이야기입니다.
아니, 별로 일리 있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제가 대선을 한 4번 정도 봤잖아요. 그때 당대표가 누구였는지 제가 떠올려 봤거든요. 딱 한 사람 생각나고 나머지는 모르겠어요.
아니, 이런 거예요. 이제 앞으로 예상을 할 때 후보가 딱 되잖아요. 그러면 또 조중동에서 엄청난 흠집내기를 할 거라고요. 그리고 조그만 말실수를 가지고 또 침소봉대해서 하루 종일 떠들 거라고요. 근데 본인이 본인 말을 해명 못해요. 그때 당대표가 나서서 그걸 대신 해명을 해주고 대신 싸워줘야 되는 거예요. 그런 강단 있는 대표가 후보를 보호해야 되는 거야.
나밖에 없다. 나밖에 없다.
그 역할을 누가 하냐고. 나 말고.
아니, 그런 점도 없잖아 있으나 거꾸로 만약에 문재인 후보가 또는 뭐 다른 후보가 대선 후보가 된다면 당에 그 후보가 공격받는 것보다 당대표가 더 많이 공격받으면 어떡해요? <laughs>
그러면 후보 교체론이 나오겠네. <laughs>
어쨌든 그 다음 주 수요일에 결정되는 거죠.
책의 마지막 원고 20매 분량을 내일 이제 마지막 탈고를 하는데 그걸 쓰면서 생각을 해볼게요.
써놓고 결정하실 거예요? 네.
거기에 당대표의 역할 코너가 있거든. 정권 교체를 위해서 당대표는 어떠한 사람이 돼야 된다. 이걸 제가 내일 이제 써요.
나여야 하는 이유를 쓸 거 아니에요.
근데 결론에 이러함으로 정청래도 하면은 <laughs> 그럼 내가 나가야 되겠네.
<laughs>
자, 여러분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PPL 아시죠? 완벽하게 현지인의 집인데 거기서 이제 주방이 뭐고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서 몇 박 며칠 동안 쓰기 좋게, 그리고 파리 한가운데 1구부터 3구 사이에 있는 대부분의 숙소가 있다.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PPL 감 에코 천연 염색 냉각 쿠션 이런 게 있네.
냉각은 아니고 냉감이네요. 냉감.
아, 그렇구나. 아이들은 어른과 똑같은 쿠션을 쓸 수 없답니다. 쓰면 안 된답니다. 면역력이 약해서. 왜냐하면 베개나 쿠션이 세균에 오염되기 쉬운데, 그래서 천연, 감, 먹는 감이구나. 감 염색으로 항균작용이 뛰어난 아기용 쿠션을 만들었다. 그래서 땀이 나도 달라붙지 않고 쿠션에 차가운 느낌이 있기 때문에 태열이 있는 아이에게 좋다. 딴지 마카세 육아당에 가서 검증 후기를 읽어보시면 된다. 아이들에게 아주 좋습니다. 감, 에코, 천연 염색, 냉감 쿠션. 날짜를 세다가 달로 바꿨어요. <laughs> 오늘 이 얘기를 꼭 여쭤봐야 되겠어요. 이재명 시장이 대표에 나올 듯 말 듯 하다가 결국 안 나왔지만 대단히 큰 주목을 받고 나오지 않는 것으로 결론 지어졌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꼽사리로 같이 결혼된 게 뭐냐면 언론에서 정청래조차, 정청래도, 정청래까지 이렇게 <laughs> 붙어서
얘기를 쭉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때까지만 해도 확정적으로 얘기를 안 하더라고. 그래서 제가 이재명 시장 나가면 내가 열심히 돕겠다.
어떻게
그랬더니 도움받는 걸 거절을 하네.
아니 근데 이재명 시장이 뭔가 낌새를 채고 그런 거 아니에요?
무슨 김새를요?
내가 도와야 될 처지구나. 뭐.
본인의 생각은 뭐 100% 잘 모르겠지만 성남시장을 그만두고 당대표에 나가면 당대표가 될까봐 굉장히 걱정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저 1등 만들어주지 말고 2등만 만들어주세요. 성남시장도 해야 되거든요. 이렇게 할 수는 없지 않냐. 그래서 당대표냐 성남시장은 겸직할 수 없다. 그러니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된다. 이런 엄청난 정치적 조언을 제가 했죠.
그러면은 이재명 시장이 빠졌기 때문에 이제 그럼 본인은 혼자 나가는 겁니까?
그건 제가 알 수가 없어요.
의원님도 나올지 모른다 라고 하는 이야기가 많이 거론됐어요? 나오십니까? 당대표에?
그 안 나오겠다고 한 전날 전화가 왔어요. 이재명 시장한테. 그래서 저보고 그래요. 아니 정 의원님 어떻게 할 거예요?
아, 본인이 안 나가겠다고 발표하기 전날 이재명,
전날. 아니 정 의원님 어떻게 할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대로 또 물었지. 이 시장님 어떻게 할 거예요? 이렇게 물었어.
네.
그랬더니 뭐 이렇게 이런저런 얘기
그럼 누가 하나요?
이런 거 있잖아요. 내 마음 나도 몰라. 뭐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내 마음 나도 몰라. <laughs> 아니, 당대표 그 선출 룰은 본인에게 지금 유리합니까? 불리합니까?
원래 6개월 전 입당 당비 3회 이상 납부거든요.
네, 권리당원.
권리당원. 근데 6회 이상으로 했죠. 이번에.
그러면 작년 말에 대규모로, 올 초에 대규모로 그 입당한 분들은 해당 사항이 안 됩니까?